여러분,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액괴 섞기를 해볼 거예요. 요즘에 제가 통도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서 통도 이렇게 할 겸 우선 액괴 섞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그냥 조그만한 리빙 박스라고 해야 되나? 것입니다. 제가 지금 잠이 안 와서 액괴 섞기 하는 영상이니까 목소리가 작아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다음으로 첫 번째 액괴입니다. 이렇게 손에 묻고요. 영상이 없습니다. 들어갑니다. 네, 두 번째 액괴는 이거 영상 있고요. 인어가 사는 푸른바다의 전설 액괴입니다. 우와, 색깔 이쁘다. 네, 세 번째는 아까 만졌어요. 근데 이거는 도깨비 시리즈 액괴 중에 유인나분 액괴고요. 이 액괴는 폼은 너무 딱딱하기 때문에 위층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층만 넣도록 할게요. 밤이라서 지금 좀 말이 꼬이네요. 넣습니다. 네, 이 액괴는 김신분 액괴입니다. 김신분 액괴 다 넣어보도록 할게요. 아, 파란색이 많죠. 색깔. 네, 그 다음 액괴는 물 액괴. 진짜 그냥 이거는 김고은분 액괴였는데 도깨비 액괴 중에 김고은분 액괴였는데 다 물이 돼버렸네요. 다음 액괴 가볼까요? 제가 이 액괴는 산타 할아버지 액괴 샀었는데 지웠던 액괴입니다. 이 액괴 진짜 좋은데 투하해보도록 할게요. 액괴 섞기 진짜 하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하게 되네요. 네, 이 액괴 지금 화질이 너무 안 좋네요. 이 액괴는 안 올린 액괴입니다. 마블링인데 처음으로 폼물 들어가나요? 네, 그럼 다음 액괴로 아, 이 액괴 짱 좋은데 색깔도 짱 예쁘죠? 아, 이거 넣지 말까요? 네, 넣어야겠죠? 넣습니다. 네, 이 액괴는 올라갔었나 모르겠네요. 이 액괴 안 올라갔던 영상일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올리려다가 영상이 너무 이상하게 편집이 되고 그래서 못 올린 액괴거든요. 네, 영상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못 올린 액괴입니다. 넣었어요. 네, 이제 다음 액괴로 네, 이 액괴는 도깨비 시리즈 액괴 중에 이동욱분 액괴입니다. 네, 이동욱분 액괴 투하. 네, 이렇게 다 넣어봤는데요. 이렇게 다 넣어봤는데 그럼 섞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보람입니다. 우선 2층 떼어볼게요. 네, 2층은 별로 딱딱하고 안 좋아요. 1층은 마블링이 좀 있는 것도 같고 3층이네요, 3층. 오, 진짜 예뻐요. 이 액괴 제 인생 액괴인 것 같아요. 네, 색깔이 완전 검정색인데 검정색이 아닌 검정색 같은 놈? <laughs> 그런 색깔입니다. 안에 넣어주고 제가 못 섞은 액괴가 어제 있더라고요. 다 영상 맞췄는데 이 액괴가 눈에 띄어서 아차 싶었어요. 우선은 이 밑에 액괴를 넣어주고 이게 카메라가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넣어 섞어줄게요. 그리고 달라진 게 딱히 없네요. 어제 영상을 너무 많이 찍어서 배속을 해도 영상이 너무 길어요. 그래서 영상 이 상태로 마쳐야 될 것 같고, 네, 다음에 더 예쁘고 더 좋은 점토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이상으로, 어이구 무거워. 이상으로 보라플라워였습니다. 안녕.